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안녕하세요. 바느질쟁이 아줌마 예쁜곰팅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요, 그 코사지 수세미 그 두 번째 편으로요. 이 코사지를 만들고 난 다음에 이 코사지 뒷면에요. 먼저는 이렇게 그냥 한 면으로 해서 이렇게 그 평면형으로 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얘를 이렇게 호빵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호빵 수세미 코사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 코사지 호빵 수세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요, 어, 여기에 들어가는 색실, 어, 제가 파란색을요, 세 가지를 쓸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 가지를 써서 요게 지금 솜사탕 그 색깔이잖아요. 하늘색, 연한 옥색에 분홍, 노랑인데요. 여기 이제 파란 계열로 해서 호빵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코사지 만드는 법은 앞에 있는 동영상에 보시면 제가 여기 코사지 만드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그걸로 보시고 이렇게 평면으로 뜨실지 아니면은 호빵 수세미로 붙여서 뜨실지 어, 선택을 하셔서, 아니면은 제 생각에는요, 이렇게 평면으로도 한번 떠보고 호빵도 떠보고 해서 그 이것저것 다 만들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래서 색깔은 이건 세 개를 썼고요. 그래서 이제 파란색 계열 갖고 와서 호빵 수세미 처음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연한색 파란색 실을 하나 갖고 왔고요. 얘를 처음에 코를 잡아주실 때 요 지금 코사지 ip사귀하고 ip사귀 사이에요. 여기 처음에 보면은 하나 둘 사슬, 아 여기는 이제 묶음자리네요. 여기 보시면 보이는 데서 하나 둘짜리에 바늘 이렇게 연결을, 실을 연결을 하셔서 빼뜨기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로 사슬 일곱 개를 뜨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해서 이제 요쪽 ip사귀, 요쪽 잎으로 가서요. 여기 하나 두 번째 자리에 또 여기에 빼뜨기로 요 사슬을 연결을 하시고, 요게 지금 이제 호빵 들어갈 자리거든요. 그래서 요 라인, 요 줄이요, 일곱 개씩 사슬을 떠서 여기다 붙이시고 여기도 붙이시고 해서요. 이 코사지 뒷면에 이렇게 한 바퀴 자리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마지막 줄 사슬 일곱 개 떴거든요. 그럼 제일 첫 번째 여기 이제 빼, 처음에 연결했던 요 줄 앞에 부분 있죠? 요 코에다가 바늘 넣어서요. 여기서 이제 빼뜨기로 어, 이 선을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이제 여기 이 선이요. 요 라인에다가 이제 한길긴뜨기들을 떠서요. 이제, 이제 호빵을 붙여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우선 옆줄로 갈까요? 옆줄로 빼뜨기 하나 해서 이렇게 가시고요. 기둥코를 하나 세워주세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에 한길긴뜨기가요. 요 라인 하나에 한길긴뜨기를 여덟 코씩을 잡겠습니다. 여덟 코를 잡아서 여덟 코를 뜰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기둥코가 하나 올라가 있으니까 여기에는 일곱 개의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두 개, 세 개, 여덟. 그리고 이제 옆에로 가셔야 돼요. 옆에 라인으로 이제 넘어가셔서 여기에는 이제 여덟 개, 또 한길긴뜨기 여덟 개를 또 떠봐야죠. 여기다가 여덟 개를 또 뜨겠습니다. 하나, 둘, 여덟. 이런 식으로 해서요. 여기 이제 요 라인마다 다 여덟 코씩 떠서 여기 끝까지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개까지 떴으면은요. 이제 처음에 여기 기둥코 세웠던 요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다 빼뜨기로 연결을 하셔서 이 실을 끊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두 번째 색상의 실을 갖고 올 거거든요. 두 번째 색상의 실을 갖고 와서 어, 두 번째 단을 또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색상의 실을 갖고 왔고요. 어, 이제 여기서 <clears throat> 두 번째 색깔로 이 호빵의 몸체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아까 여기 끝맺음 했던데 여기 두 군데 이쪽 라인과 이쪽 라인 사이에 여기 첫 번째 코에서 얘를 연결을 해서요. 그래서 기둥코를 하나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두 개를 더 떠줍니다. 옆으로 가면서 하나, 또 옆으로 가면서 또 하나. 그래서 세 개를 뜨셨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칸에는 한길긴뜨기를 하나 뜨시고 그 자리 하나 더 늘려주세요. 그래서 요번 단에는요. 세 개 뜨시고 하나 늘리고 세 개 뜨시고 하나 늘리고 그런 식으로 해서 코를 조금 더 늘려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코가 두 개가 됐죠? 그 옆으로 가셔서 다시 하나, 그 옆에 가서 또 하나, 요번에 세 번째 한길긴뜨기 뜨시고 여기 끝에 가서 코를 하나 더 늘려주세요. 그래서 세 개 뜨시고 네, 자, 네 번째 자리에는 코가 두 개. 이런 식으로 해서 코를 한번 늘려서 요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코까지 왔네요. 이제 마지막 코는 어, 그 자리에 두 개를 떠서 코를 완전히 늘려주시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그 몸체 두 번째 단이 완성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실을 갖고 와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파란색 중에 제일 진한 색 실을 갖고 왔고요. 여기 음, 세 번째 단은 그 코가 늘림도 없고 하니깐요. 그냥 여기서 바로 연결을 해서 그 얘를 끊지 않고 얘를 연결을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 기둥코 올라갔던 부분에 바늘 이렇게 찔러서요. 여기 새로운 실로 끌고 와서 여기서 한번 이렇게 잠가 주시고요. 그리고 요 파란색 실은 당겨서 두 번째 파란색이었거든요. 얘는 이렇게 좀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한색 실로 뜨시는데요. 여기는 기둥코 하나, 둘, 세 개 올리시고, 자, 여기 이제 기둥코로 올라왔잖아요. 마지막 색깔의 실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약간 그 모양을 조금씩 내주면서 단을 요 단 한 단만 모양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가셔도 되고요. 또 좀 너무 심심하실 수 있어서 여기서는 모양을 좀 내서요. 우선 한번 한 개, 여기 기둥코 올라왔죠? 그럼 이제 두 번째 자리로 가셔서 한길긴뜨기를 뜨시고요. 여기 그리고 세 번째 자리에요. 세 번째 자리에는 그 두 길 긴뜨기를 뜨겠습니다. 세 번째 자리에는 두 길 긴뜨기를 뜨시는데 여기 그 지금 요 코요. 세 번째 자리 코에다가 넣는 게 아니라 그 밑에 라인에 이렇게 내려가셔서 처음 여기 코 늘림 했던 요 자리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한길긴뜨기 자리가 두 개 V로 된 중에 하나에 여기 몸체에 이렇게 바늘을 걸어서요. 여기서 두 길 긴뜨기로 하나, 둘, 셋 이렇게 올라오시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원래는 요 코에다 걸어야 되는데 그 다음 코에 다시 한길긴뜨기를 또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하나. 여기 살짝 길게 한번 내려와서 멋을 내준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여기 하나, 둘, 세 개를 뜨시고요. 한길긴뜨기를 옆으로 세 개를 가시고 그 다음에 다시 두 길 긴뜨기로 두 길 긴뜨기를 뜨시는데요. 지금 요 지, 여기 보이는 바로 요 자리가 아니라 그 밑에, 그 밑에요. 그 밑에 한길긴뜨기 중간 몸에 이렇게 바늘을 옆으로 걸어서요. 거기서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두 길 긴뜨기로 떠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약간 좀 얼룩진 모양으로요. 그리고 다시 지금 얘가 두 개 긴뜨기 자리에 요 구멍에 넣지 않고요. 그 옆으로 가셔서 여기서 또 한길 긴뜨기 세 개. 하나, 둘, 셋. 세 개 뜨시고 두 길 긴뜨기 하시고 여기 그 자리 밑에 바로 한길 긴뜨기 있는 첫 번째 파란색 걸었던 자리에다가 걸어서 이렇게 무늬를 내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다시 넘어가서요. 또 한길 긴뜨기 세 개요. 이런 식으로 모양을 내시면서요. 여기 모양을 내시면서 어, 한 바퀴를 삥 돌면서 여기 끝까지 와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무늬 마지막까지 해서요. 어, 여기 단을 마무리해 주시고요. 다음 단으로 올라가시는데 다음 단 사슬을 두 개만 걸고 올라가겠습니다. 우선이요. 어, 여기 무늬까지 만들고 나면 보통 한 단을 그냥 떠줘야 하잖아요. 근데 제가요, 이 그 코사지 수세미 자체가 큰데다가 처음에 코를 좀 많이 잡아서 여기서 이제 한 단을 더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대로 한 단을 뜨면 얘가 수세미가 너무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므려서 작게 줄이는 데가 별로 안 예뻐서 이번에는 무늬를 뜨고 난 다음 단 바로 그 다음부터 코를 줄여나갈 거거든요. 근데 이제 코를 심하게 한 번에 확 줄이는 게 아니라 어, 다시 코를 줄이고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뜨시고요. 그 다음에 또 다시 코를 줄이고 그렇게 해서 줄이고 코를 세 개 뜨고 그러니까 모아뜨기 하고 한길긴뜨기 세 개 뜨고 그런 식으로 해서 이 단은 어, 바로 줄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사슬 두 개를 뜨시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코로 가셔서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뜨셔서 모아주시고요. 그리고 한길긴뜨기 다음 코에는 그냥 하나, 또 그 다음에 또 하나, 그리고 또 하나. 그래서 한길긴뜨기가 세 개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코를 다시 줄여주세요. 모아서 두 코를 한 코로, 또 다시 한길긴뜨기가 하나, 한길긴뜨기 또 하나, 한길긴뜨기가 또 하나. 그래서 세 개요. 세 개 뜨시고 그 다음에 다시 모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한 단을 다시 이렇게 한번 또 끝까지 또 쭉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코를 서서히 줄여 나갈 거예요. 그래서 어, 요 한 단 줄임이 여기서부터 무늬 뜨고 그 다음 바로 줄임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 단 한 단 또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까지 왔으면은요, 어, 마지막에 코를 연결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 단으로 넘어가셔서 다음 단에는 다시 어, 모아뜨기를 해서 주, 단을 줄여줄 거거든요. 단을 줄여주는데 우선 모아뜨기 어, 사슬 두 개 걸으시고요. 그 다음에 옆에 코로 가셔서 코를 하나 걸어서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떠서 두 개를 모아주시고요. 그 다음엔 이제 두 코에 하나씩 줄여주실 거예요. 그래서 한길긴뜨기 하나 뜨고요. 그 옆에 가서 또 하나 한길긴뜨기를 뜨시고, 그리고 나서 코를 또 줄여주세요. 이렇게 코 두 개를 한 번에 쭉 빼주시고 다시 한길긴뜨기가 두 개 들어갑니다. 그리고 모아주시고, 그런 식으로 해서 요번에도 또 이제 이 코를요, 이제 서서히 줄여갈까 봐요. 그래서 이제 두 코에 하나씩 뜨시고 난 다음에 이제 끝까지 와서요. 그리고 어, 우리 수세미에 있는 고리를 하나 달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다음 단에서 줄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와서 한 번에 쭉 뺐고요. 이제 어, 두 번 줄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완전히 뒤로 넘어가는 그 코가 이제 다음 단부터는 완전 뒷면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어, 수세미 고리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사슬은요, 열다섯 개를 뜨셔서 그래서 처음 자리에 빼뜨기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사슬 열다섯 개요. 하나, 둘, 셋, 넷, 열세, 열네, 열다섯 개까지 뜨셨으면은요, 뭐 지금 사슬 떴던 자리에 어, 연결을 하셔서 빼뜨기를 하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코를 줄여주시는데 어, 이번에는 모아뜨기거든요. 이번에도 이제 계속 코는 줄여지죠. 우선 사슬 두 개를 뜨시고 그 다음에 옆으로 가셔서 어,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떠서요. 두 개를 한꺼번에 모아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 한길긴뜨기 하나가 들어갑니다. 한길긴뜨기 하나 넣고요. 그리고 다시 코를 줄여주세요. 모아서 어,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뜨다가 옆으로 넘어가셔서 또 얘를 같이 묶어주시고, 그래서 요번에는 하나 뜨고 코 줄이고 하나 뜨고 코 줄이고 그런 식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여기 또 한 바퀴 또 이렇게 떠서 여기 다 메꿔 볼까 봐요. 이제 이 끝까지 왔으면 처음에 어, 줄이면서 시작했던 코에 연결을 하셔서 요 단을 마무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엔 이제 자리가 아주 조금 남았잖아요. 이건 다 두 코를 모아서 떠서 여기 메꾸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모아둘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우선 두 코로 다 모아 떠주세요. 그 다음에는요. 사실 이게 진해서 사실 저도 이게 지금 코가 막 빠지는 것 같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 손으로 이렇게 만져가면서 뜨는데요. 그 다른 색상의 실은 아마 좀 덜 진하면 이 코가 잘 보일 거예요. 근데 제게 워낙 청색이 진한 색이라 저는 이 코를 설명을 드리기가, 보여드리면서 뜨기가 좀 그래서 그냥 말씀으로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처음에 줄였던 자리까지 왔으면 연결을 하시고요. 얘는 실을 좀 길게 빼죠. 이제 다 줄이고 났더니요, 구멍이 어정쩡, 아주 진짜 어정쩡하게 작아졌거든요. 그래서 실을 좀 길게 빼가지고요. 여기서 이 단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을 끄는 상태로 이 단을 마무리할게요. 자, 이제 여기 코 첫 번째 코 말고요. 두 번째 코에 이렇게 실을 잠가 주시고요. 그리고 옆으로 또 넘어가셔서 여기서 또 코가 아니고 그 옆에 코에 이렇게 걸어서 고리를 어, 매듭을 걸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옆에 가셔서 여기를 또 메꿔 주시고, 이게 수세미 돌려가면서 여기 중간중간에 한 코 넘어가서요. 여기서 계속 이렇게 걸어서 요 끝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지막까지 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실을 한번 잠가 주시고 당겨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남은 꼬랑지 실은 옆으로 빼서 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코사지 호빵 수세미가 완료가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무늬가 여기서 조금 들어가고요. 이제 코사지 연결되어 있는 상태로 호빵을 연결했어요. 이렇게 해서 어, 코사지 수세미는 모두가 다 완료가 됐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저번 처음 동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대로 그냥 평면처럼 뜬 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호빵 형식으로 코사지를 위에 올렸거든요. 어, 이거 팝콘 색깔의 그, 아, 팝콘이 아니고 이거는 솜사탕 색깔이죠. 솜사탕 색깔의 어, 코사지 얘도 나름 예쁘거든요. 그래서 어, 이것도 한번 만들어 보시라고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요, 사실은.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어, 제, 도, 제 동영상 보시고 재미있으셨고 유익하셨다면은요, 어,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동영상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